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만이 남았다는 걸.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밀양시 무안면에 있는 이백이십오 평의 넓은 시골 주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드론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경계는 표시를 해놨고요. 이 토지 면적은 총 이백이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본채가 되겠고요. 여기에 아래채인데, 본채는 현대식으로 수리가 다 되어 있고, 아래채는 서까래가 잘 살아있는 아주 괜찮은 주, 주택인데, 그 불때는 그 항토방이 두 개 있는, 어, 수리가 되어 있는, 어, 서까래 주택입니다. 여기는 텃밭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잔디마당 되어 있고, 어, 대문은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면 주차는 이쪽에 한 대 정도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채가 바라다 보는 방향이 그 남향이고요. 지금 여기 별채 같은 경우는 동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별채인데요. 여기에 옛날 그 서까래가 잘 살아있는 아주 대들보가 튼튼하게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수리가 다 되어 있고, 어, 부엌은 좌측편에 있고, 그 다음에 볼 때는, 어, 방이 두 군데 있습니다. 가운데 대청마루가 있고, 어, 전형적인 예전에 보면 좀 부잣집, 어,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그 현대식, 어, 주택을 올 리모델링 한 주택인데요. 어, 여기도 방이 두 개 있고 부엌 겸 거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깔끔하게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어, 그런 현대식 주택이었습니다. 네, 매물 번호 사백이십팔 번입니다. 어, 현대식과 구옥의 넓은 집입니다. 밀양시 무안면 내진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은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건물은, 어, 본채 아래채에서 총 삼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 본채는 스물네 평인데 방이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겸 부엌이 되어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어, 아래채는 여덟 평이 되어 있고요. 방이 두 개, 불 때는 방입니다. 어, 본채는 어, 기름 보일러입니다. 그리고 어, 아래채는 옛날식 부엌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주차는 집안 주차 한 대 가능했고요. 어, 본채는 남향, 별채는 동향입니다. 일반 목구조로 지어졌고요. 어, 이사는 뭐 즉시 가능합니다. 일 층 단독주택 매매입니다. 아, 본채는 공부상에는 이렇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사용승인을 받았고 별채는 천구백삼십 년 사용승인을 받았는데 어, 세월이 지나면서 어, 현재 모습으로 어, 바뀌어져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통될 서밀양 아이씨에서 오시면 십 분 거리에 있고요. 어, 관리비는 없습니다. 어, 매매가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끝까지 보시고 어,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장으로 가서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가시죠. 야, 오늘 하늘이 정말 푸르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앞에 보이는 어, 시골 주택인데요. 어, 본채가 있고 좌측에 별채가 있는데 별채는 서까래가 살아있는 주택이고 어, 오른쪽에는 어, 현대식 집인데 어, 두 군데 다 보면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넓은 땅을 가지고 있는 시골 주택입니다. 아, 여기는 밀양시 무안면 내진리라는 곳인데요. 대지 면적이 무려 이백이십오 평이나 됩니다. 어, 그리고 건물은 삼십이 평으로 되어 있는데 본채가 스물네 평 되어 있고 왼쪽에 서까래 있는 게 어, 여덟 평에서 본채는 어, 공부상에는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되어 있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새로 신청을 하신 것 같고, 어, 좌측에 있는 서까래 있는 주택은 천구백이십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아서 현재까지 수리가 되어 있는 어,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보면 조용합니다. 저 이 차선 도로에서 저기가 대문인데요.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십오 미터 정도 들어온 것 같고, 어, 그리고 도면상에 보면 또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도면상의 길도 있습니다. 어, 차후에 이쪽으로 해서, 어, 길을 내시면 되겠고요. 차량은 저쪽으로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지금 현재 이 뒤쪽에 있는 도면상의 도로는, 어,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집을 보시면 터가 넓기 때문에 지금 앞에 보면 텃밭이 굉장히 넓습니다. 텃밭이 지금 그 이백이십오 평에 한 삼분의 일 정도 가량 되어 보이고요. 지금 본채가 지금 바라다 보고 있는 방향이 남향입니다. 남향이고 지금 별채가 바라다 보고 있는 방향이 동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약간 햇빛 역광이 있는데요. 어, 펜스를 둥글게 해 놓으셨고, 그 다음 펜스 밑에 어, 돌을 쌓아서 시멘트로 울타리 부분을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 넓은 텃밭입니다. 어, 텃밭이 다 필요 없으시면 이 부분도 뭐 다른 용도로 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잔디마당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약간 어둡죠? 자, 여기는 어, 서까래가 살아있는 주택인데요. 어, 뼈대가 정말 좋습니다. 옛날에 좀 살던 그 뭐 천수권 정도 되는 그런 집 같습니다. 여기 마당도 넓고 하는 거 보니까 어, 뼈대가 정말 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 저도 시골에 살았는데 이 정도 뼈대 되는 집이 마을에 어, 몇 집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방이 두 개 있는데 불 때는 방이고요. 음, 사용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찬장이죠. 자, 여기는 찬장입니다. 네, 요즘 분들, 젊은 분들이 어, 이것이 뭔지 잘 모르는데 이 반찬을 넣어놓는 곳입니다. 반찬을 넣어놓으면 뭐 지도 들어가서 지도 먹고, 어, 지가 먹은 거를 또 사람들이 먹고 이렇게 옛날에 그렇게 다 컸습니다. 자, 이거는 어, 부엌인데요. 어, 옛날에 용어는 정지입니다. 정지. 자, 여기 아궁이가 있죠. 어, 이쪽 방은 아궁이가 여기에 있고 반대쪽 방은 뒤쪽에 아궁이가 있습니다. 그 요 좁은 데서 옛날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께서 음식을 다 하시고 반찬도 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밥을 다, 밥이 다 되면 이쪽 어, 아버지 방으로 이 밥상을 들어놓고 하셨죠. 네, 서까래 잘 살아 있습니다. 이런 문도 보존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대들보도 튼튼하고요. 자, 아주 서까래가 잘 살아있는 주택입니다. 자, 여기 가운데가 지금 말하면 거실택이죠. 어, 거실이 있고 좌측 우측에 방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보통 이 부분은 좀 높이 이렇게 해서 지어 나온 곳이 많은데 여기는 그대로 하신 것 같습니다. 방을 한번 둘러볼까요? 네, 방은 이렇게 보시면 어, 예전에 방들이 보면 다 크진 않습니다. 이렇게 소박하게. 이건 뒤주, 옛날 살통이죠. 또 여기는 이불, 어, 지금으로 말하면 붙박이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만한 방에도 예전에 보면 한 여섯, 일곱 명이서 함께 잠을 잤습니다.
반대편 방에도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자, 여기도, 어, 조그만 방이죠. 수리가 지금 도배 장판도 다 돼 있고 지금은 누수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게 지붕을 손을 봤기 때문에 누수 부분은 전혀 없고요. 뼈대가 잘 살아있습니다. 예, 대충 마루도 있고. 자, 요 뒤에 보면 아궁이가 있습니다. 이 집은. 예, 요 방은 요 뒤쪽에 있고, 또 요런 공간도 예전에 다 있었죠. 아주 전형적인 옛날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최근에 본 집 중에서 색깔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 창고 부분이고요. 창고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잔디 마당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이 넓기 때문에 조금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좀 다른 쪽으로 개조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여기가 지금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예, 차량 제가 밖에 주차를 해놨는데 요 대문을 열면 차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저기 저 바로 앞쪽에 보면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한 십오 미터 정도 들어온 것 같고요. 음, 조용한 마을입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뭐죠? 네, 요 부분은, 어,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 예, 기름 보일러도 지금 설치하신 지가 어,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깨끗합니다. 네, 창고로 사용하시면 되는 공간이고요. 자, 이쪽 방향이 남자, 남향입니다. 네. 어, 밀양 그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통된 서밀양 아이씨에서 오시면, 어, 차량으로 한 십 분 거리도 채 되지 않는 곳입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자, 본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채는 보시면 마찬가지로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어, 집이고요. 방이 두 개 있고 화장실 한 개, 거실 겸 부엌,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큰 방인데 큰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시골집 치고는 굉장히 넓게 해 놓으셨고요. 결혼하신 지 얼마 되지 않는 분 같은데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한 삼, 사 년 전에 수리 다 하셨습니다. 자, 여기 부엌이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네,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네, 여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되게 넓습니다. 공간이. 자, 그리고 여기는 또 방인데요. 뭐 이 방도 사이즈 자체는 아주 넓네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수 전혀 없고 깨끗하게 아, 한 삼 년 전에 도배한 상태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도 다 새 걸로 교체를 하셨고, 네, 깔끔하게 지금 손댈 곳이 없는 그런 곳입니다. 네, 집은 다 둘러보셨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 다 둘러보셨고, 어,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택은 마당 넓은 집입니다. 마당이 넓고 햇빛이 잘 들어오고, 어, 따사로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어, 현대식과, 어, 구옥의 만남입니다. 어, 뭐 필요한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짠, 넓은 잔디 마당과 넓은 텃밭, 그리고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어, 매매가는 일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